안녕하십니까. 7월 2일 모닝브리핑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저는 유안타증권 골드센터 강남지점에 근무하고 있는 이강해 이사입니다. 먼저 미국 증시 결과 핀비즈닷컴 통해서 한번 살펴볼까요? 자, 다우지수는 0.91% 상승 마감했습니다. 반면에 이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0.82% 하락했죠. 오늘 트럼프의 감세 법안이 통과되면서 이 다우지수, 굴뚝주가 좀 많이 포진되어 있는 다우지수는 상승한 반면에 기술주, 특히 테슬라, 일론 머스크와 트럼프 대통령 간의 갈등이 또 심화되면서 테슬라 주가 또 하락했죠. 이미 이제 테슬라 주가 하락은 어제 제가 마감 브리핑에서 예고를 좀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소형주 중심의 러셀 2000 지수가 1% 넘게 올랐죠. 즉 이는 대형주, 엔비디아, 브로드컴, 뭐 테슬라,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대형 기술주의 차익 매물이 이 중소형주로 좀 순환매가 형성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준비한 내용 좀 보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7월 체크포인트 어닝 시즌, 7월 9일 상호관세 부과 예정일도 다시 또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준비한 내용 좀 볼게요. 다우지수 러셀 2000 상승했죠. 나스닥은 이제 엔비디아, 브로드컴, 테슬라 이런 이제 기술주가 주도하면서 약세를 좀 이끌어줬고요. 일단 시장 참여자들이 이제 대형 기술주 매도 나서면서 중소형주로 이제 순환매를 좀 이끌었고, 연준의 금리나 전망도 좀 약해지는 거 아니냐. 그러면서 이제 채권 수익률도 상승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이것도 한번 보고 넘어갈까요? 자, 비트코인 10만 5천 달러로 좀 밀렸고, 원달러 환율은 NDF 1355.99원이네요. 자, 10년물 국채금리가 4.25%입니다. 반도체 지수나 반도체 ETF 하락했고요. 공포지수, 변동성 지수인 빅스 지수는 16.83을 기록했습니다. 또 다시 이제 변동성 지수의 추이를 좀 잘 봐야겠죠. 네, 요 부분. 왜냐면 이제 요게 또 영향을 주지 않습니까? 요 부분이 잘 좀 체크를 해야 됩니다. 이것도요. 네, 16.83인데 이게 이제 또 이제 15 여기 보게 되면 12까지 떨어지게 되면 저점이죠. 이 빅스주의 이제 변동성을 꼭 좀 체크하시라. 이번 주, 다음 주까지는요.
이제 파월 연준 의장이 지금 정책 패널로 유럽에서 참여하고 있는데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파월 연준장은 이제 대통령의 관세 확대가 없었다면 연준은 올해 추가로 좀 금리를 인하했을 가능성이 좀 높다. 그러면서 이제 7월 금리 인하 너무 이른 거 아니냐 이런 질문에 금리 인하 가능성 배제하지 않겠다. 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7월에 금리 인하 가능성 나올 수 있을지 좀 체크를 좀 해봐야 할 것 같고, 일단 이제 시장 참여자들 입장에서는 이번 주 후반부에 고용지표가 발표되지 않습니까? 이 노동시장이 여전히 견고하다면 연준으로 하여금 금리 인하 여부에 대해서 좀 더 숨 쉴 틈을 좀 둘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네. 자, 이제 이 고용지표가 그만큼 이제 주 후반부에 중요해진다라는 얘기가 되겠고요. S&P 500 맵 보고 계십니다. 지금 보게 되면요. 대형 기술주 대부분 약세죠. 하루 지난주에 이제 9% 급락했다가 월요일장에서 4% 급등했다 다시 팔란티어는 4% 하락했네요. 자, 엔비디아, 브로드컴, 메타, 넷플릭스, 테슬라, 애플은 지금 이틀 연속 상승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보게 되면 이제 이런 이제 산업재, 그 다음에 유틸리티, 에너지 관련주들 상승을 했고요. 헬스케어 쪽이 상승했습니다. 헬스케어 쪽이. 자, 요걸로 한번 보시죠. 네, 여기서 보죠. 자, 엔비디아 2.97% 하락하면서 5일선을 살짝 좀 깨뜨렸습니다. 153달러대. 마이크로소프트 1% 하락했고요. 일단 AI 관련 소프트웨어 관련주들이 좀 약세를 좀 보이고 있다는 점. 자, 팔란티어도 한번 함께 보시죠. 148달러대 단기 고점을 치고 최근 좀 조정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 브로드컴 4% 가까이 하락을 했죠. TSMC도 0.8%. 그러면 엔비디아, 브로드컴, TSMC, SK하이닉스에도 영향을 좀 주겠죠. 자, 뉴욕은 보게 되면 이제 금융주, 요런 쪽 그건 상승을 좀 했죠. 존슨앤존슨, 헬스케어 쪽 상승했고요.
자, 나스닥 대부분 이제 기술주가 좀 하락했고, 테슬라 5.34% 하락했습니다. 지난번에 367달러까지 상승한 다음에 다시 300달러로 좀 밀리는 모습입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일론 머스크 간의 불화, 갈등이 좀 심화되면서 약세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이 관련 기사를 좀 보죠. 이 트럼프 대통령은 7월 9일 상호관세 데드라인을 고수하겠다는 거죠. 네, 일본에 대해서 좀 비난을 좀 했죠. 네, 그만큼 이제 협상이 잘 자기 뜻대로 안 되고 있는 거 아니냐, 네, 이런 건데 참 문제입니다. 네, 일본을 포함한 여러 국가에 대해서 협상을 중단하고 일본에 대해서는 30에서 35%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위협을 했습니다. 미국 증시가 특히 이제 기술주의 약세 흐름은 트럼프 발언 이후에 하락 전환한 거죠. 자, 트럼프의 감세 법안이 미국 상원에서 51대 50으로 가까스로 통과를 했습니다. 이 부통령이 한 표도 던지면서 이제 통과를 한 거죠. 3조 3천억 달러 규모의 세금 및 지출 삭감 법안이죠. 지출 삭감 법안이 통과됐는데, 이 하원으로 넘어간 이 법안은 4조 4천억 달러 감세와 1조 2천억 달러의 지출 감축을 포함하고 있다고 합니다. 7월 4일 이제 하원에서 이제 통과를 시키려고 하고 있고요. 자, 세금 감면 여러 가지 이제 부분이 있는데, 재생에너지 부분에 대한 막대한 삭감을 통해서 자금을 좀 조달합니다. 궁극적으로 화석 연료 산업의 이로운 조치다. 그러면서 오늘 다우지수에 좀 포함된 종목들이 오른 거 아니겠습니까? 전기자동차 세액공제가 폐지되면서 트럼프의 한때 든든한 동맹이었던 일론 머스크는 분노했고 테슬라 주가가 5% 넘게 하락을 한 거죠. 네, 구체적인 내용은 이제 소비자가 신차 및 중고 전기차 구매 시 적용되는 7,500달러 규모의 세액공제가 올해 9월 30일 내 종료될 예정입니다. 반도체 제조업체에 대한 투자 공제액은 25%에서 35%로 늘어나면서 칩 제조업체에 추가 인센티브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제 오늘 반도체주를 좀 주춤했죠. 자, 트럼프가 또 일론 머스크에 대해서 이 추방하는 방안을 좀 검토하겠다. 네, 이런 얘기를 좀 했습니다. 야, 이 트럼프, 이건희 회장, 삼성의 이건희 회장이 불가근 불가원이라고 그랬죠. 정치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와 트럼프 간의 불화가 다시 불붙는 가운데 전기차 구매에 대한 소비자 세제 혜택 종료를 앞당기는 공화당의 세제 법안에 이제 비판한 거죠. 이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이제 이런 얘기를 한 거죠. 일론 머스크의 많은 사업에서 혜택을 받는 보조금이 없어졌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냐. 그래서 강력하게 지금 양쪽 좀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야후 파이낸스 보게 되면 뭐 그런 내용이 쭉 있지 않습니까? 네. 여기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7월 9일 상호관세 부과 연장하지 않겠다고, 네, 그런 내용도 있었고요. 네, 여기 이 테슬라 주가가 이제 하락한 이유 쭉 나오지 않습니까? 자, 엔비디아가 이제 6연속 상승을 끝내고 좀 하락을 했고요. 여기 이제 서클 인터넷 그룹은 오늘 6% 넘게 올랐습니다. 네, 그 이유는 이제 어제 이거 다뤘었죠. 네, 최초의 국가 디지털 화폐은행 설립 계획을 이제 밝히면서 이제 이 서클 인터넷이 6% 상승 마감했죠. 자, 그렇다면 오늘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 반등을 좀 꾀할지, 네, 이런 부분 체크하시라. 네, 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내 증시는 어제 이제 국내 증시는 이제 핵심 포인트가 뭐 있습니까? 상법 개정안, 네, 지금 일정상 7월 3일, 네, 국회 본회의에서 표결 강행, 여기서요. 네. 네, 그 기대감에 이제 어제 지주회사가 이제 급등했죠. 그러나 뭐 HS 효성이랄지 크라운 해태 홀딩스나 이런 종목군들은 상한가를 기록하기도 했지만 장후반 두산 에너빌리티, 두산 등은 좀 하락을 했죠. 그리고 어제 상승폭이 장초반에서 장후반 상승폭이 둔화되는 그런 흐름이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이제 미국의 기술주의 약세, 네, 전기차, 세제, 혜택 종료, 뭐 이런 부분이 또 투자 심리에 좀 영향을 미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7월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닝 시즌이라 그렇기 때문에 실적에 포커스를 맞춰야 됩니다. 실적에. 물론 이제 실적이 좋음에도 불구하고 일시적으로 수급적인 요인 때문에 하락했다. 그 부분 잘 좀 체크하시고, 특히 어제 수출 데이터가 발표가 됐죠. 6월 수출입 동향, 거기에서 이제 수출이 좀 좋아진 쪽, 그런 쪽, 여기도 이제 단순 참고 내용을 이렇게 써놨습니다만은, 물론 이제 많이 올라 있죠. 그러나 발표 전에 시장의 어떤 조정으로 인해서 하락한다? 그렇다면 어떤 기회가 될 가능성이 높겠고, 어제장, 외국인들 순매매, 기관 순매매, 이런 종목군들 또 체크를 해야 되는데 한번 보시죠. 어제 보면은 외국인은 LG화학, 포스코홀딩스, 최근에 이제 SK이노베이션, SK, 포스코홀딩스 보게 되면 숏커버링이 좀 나오는 종목군들이 좀 등장하고 있고요. 기관은 현대차와 삼성전자, 기아 등을 순매수했습니다. 자, 코스닥, 에스티팜을 외국인 기관 양매수를 보였죠. 에스티팜이 어제 급등했습니다. 그 다음에 지주회사 원익홀딩스, 디어유, 이런 종목군들 상승했고요. 어제 엔터 관련주도 상당히 좀 양호한 주가를 보였죠. 그러니까 코스닥에서도 이제 원익홀딩스, 다우데이타 이런 종목군들 지주사 개념으로 보면 되고, 기관은 실리콘2, SM 등을 순매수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정 조금 전에 한번 봤습니다만은 다시 한번 볼까요? 오늘 7월 2일자 콜마그룹 가처분 신청 신문기일, 현대기아차 데이터는 발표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런 게 있고, 또 7월 3일 내일 또 중요하죠. 그리고 7월 4일 미국은 이제 조기 폐장이 있고요. 고용보고서 중요하죠. 그 다음에 7월 3일자에 이제 상법 개정안 처리 표결, 이런 부분 앞두고 있다는 점. 여기 이제 감세 법안은 이제 상원에서 통과가 됐기 때문에 이 부분은 지우겠습니다. 이게 하원이라고 해야죠. 이제 하원. 하원 통과 길이다. 이제 이런 일정을 토대로 오늘도 여러분들 화이팅 하십시오. 근데 오늘은 약간 좀 혼조스럽긴 할 수 있겠습니다만 잘 좀 이겨내시라 이 말씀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좀 눌러주십시오. 고맙습니다.